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obayo입니다. 지금 옥상에 가서 땡땡 얼어서 난로 피워놓고 내려왔고요. 지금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아래층에 다육이 방인데 이렇게 얼었어요. 창틀 보이시죠? 이게 다 얼음이에요. 얼음. 이렇게 얼었답니다. 13, 14도, 14도, 14도네요. 습도가 23%고 엄청 지금 바깥에 추우니까 안에가 이렇게 얼었어요. 그리고 지금 히터를 틀어놨답니다. 급하게 히터도 틀고 여기 더 추우면 여기 밑에 난로도 있어서 여기 이 방은 보일러가 안 들어오는 방이라서 여기 방 옆에 베란다랍니다. 그래갖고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갖고 이렇게 아이들이 땡땡 얼을까봐 지금 유리가 이렇게 얼었어요. 이렇게 이게 얼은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얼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게 얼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번에도 땡땡 얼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 신문을 이렇게 해준 데는 습도를 빨아당기니까 괜찮거든요. 얘네들은 이쪽에는. 그래도 이 방에는 그래도 얼음을 얼어도 아이들은 멀쩡하답니다. 땡땡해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아주 땡땡합니다. 아이들이 요즘에 조금 성장하는 애들도 있고, 잠자리라고 멈춰있는 애들도 있고 많네요. 얘는 물을 계속 안 줬거든요. 저번에 한번 주고. 근데 자꾸 이렇게 하엽이 지네요. 물이 고팠을까요? 왜 그럴까요 도대체? 어? 물을 주면은 얼을 것 같아서 못 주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엽이 지고, 응? 그러네요. 그렇게 그럴 시기인지는 몰라도 제가 물을 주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얼을까봐. 근데 자꾸 하엽이 져서 불안불안합니다. 원래 그런 건지. 어? 날씨가 너무 추워서 물을 잘못 주면은 얼어요, 뿌리가. 그죠? 그래서 제가 물을 아끼고 있답니다. 1월 달에 1월 한 10일쯤 주려고 12월 얘네들 한 15일인가? 15일인가 그때쯤 줬거든요. 조금씩. 그리고 안 줬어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탱글탱글 땡땡 하고요. 괜찮아요. 밖에 하나도 안 보이는 거 있죠? 이렇게 얼어가지고. 저기 또 지금 위에도 얼어가지고 이렇게 습도가 화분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얼은 거거든요. 얘네들 습도가 올라와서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습도를 유리창으로 이렇게 보여주죠. 얘네들이 습도가 있어서 이렇게 얼은 거예요. 그러니까 화분에 습도가 아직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물을 안 주고 있어요. 물을 아직 아끼고 있답니다. 이 아이 개발사진 선인장도 연핑크인데 꽃이 두 개 떨어져 나갔고요. 또 다시 두 개 피었답니다. 예쁘죠? 새색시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그 노래 갑자기 생각납니다. 이 색깔 보니까. 연분홍 치마에 옥색 치마에 뭐 옛날에 우리 옛날 결혼할 때는 연분홍 치마 입고 시집 갔잖아요. 색동서고리도 입고. 그때가 생각납니다. 아휴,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세월이 그렇게 빠르답니다. 아, 유년 시절이 엊그저께 같은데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해서 엄마가 돼서 분가시키고 나니까 이제 할미로 바뀌고 순서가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 차례는 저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때로는 서글픕니다요. 아휴, 참. 오늘 병원에 갔더니 왜 이렇게 환자들이 많이 수술해가지고 중환자들 막 끌고 다니는 거 보니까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밤새 안녕이라고 우리한테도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게 나이 먹으면 또 아프고 그러니까 서글프죠. 몸 관리들 잘 하세요. 몸 관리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저도 몸 관리 안 하고 그냥 건강하다는 이유로 그냥 대충 살았는데 아유, 그게 후유증이 돼서 몸이 망가지더라고요. 생전 약도 안 먹던 제가요, 이렇게 약을 4가지를 먹고 있잖아요. 안 먹으면 안 되고, 오늘도 가서 검사했지만 더 나빠지지는 않았지만 더 좋아지지도 않았고 그냥 거기서 거기. 왜 그러냐면 음식을 관리를 해도 왠지 모르게 또 안 먹어야 될 것을 가끔 가다가 또 먹고 싶고, 유튜브가 사람을 버리는 거예요. 유튜브가 그 먹방을 안 봐야 되는데 재밌어가지고 보다 보니까는 막 또 이것저것 생각이 나니까 또 해먹게 되더라고요. 다 좋았었는데 그러면 먹방 보다가 참지 못하고 뛰어나가서 주방에 가서 만들어가지고 먹고, 과일도 단 거를 먹지를 말아야 되는데 단 것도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썩 좋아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식단을 제대로 이제 한번 또 해서 먹어야 되겠어요. 뭐든지 탄수화물은 거의 줄이고 야채로만 먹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먹다 보면 짜증나고 먹고 싶은 게 있고 그게 규칙적으로 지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막 먹지 말아야 될 전분, 감자, 고구마, 칼국수, 뭐 이런 거, 찐빵, 뭐 이런 거 저런 거 안 먹어야 되는데 먹게 돼요. 또 튀김도 안 먹어야 되는데 그냥 집에서 아보카도 오일을 가지고 저는 음식을 하는데도 그것도 어쨌든 기름이니까 그걸로 구워 먹고 그러는데 오늘 병원 갔더니 좀 더 노력하라 그러더라고요. 야채를 많이 먹으라고. 나빠지진 않았는데 좋아지지도 않았고 거기서 거긴가 봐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또 저녁에 밥은 한 두 숟갈 놓고 야채로 그냥 씹어 먹었어요. 막 열심히 야채로 배를 채웠답니다. 여러분들도 병 생기기 전에 신경 좀 많이 쓰셔야 돼요. 지금은 몰라도 아휴, 한순간이에요. 나빠지는 거는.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은 안 되고 스트레스도 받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마음을 비우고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네요. 예쁘죠? 내일 모레 이브인데 저는 미리부터 이렇게 설레방 떨고 이렇게 혼자 기분을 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 방에 와야 기분을 내요. 하루 종일 TV 보고 뭐 보고 뭐 보고 하고 또 숙제 댓글도 달아주고 댓글도 다 못 달아줘요. 힘들어서. 들어오신 분만 달아주고 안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생략해요. 옛날에는 안 들어와도 달아드렸는데 지금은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그게 뭐라고, 어? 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라고 그냥 들어오시는 분만 성의껏 달아드리고 안 들어오시는 분은 그냥 넘어가고 그렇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아파요. 손가락도 아프고 다 눈도 아프고 그렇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처음 찍어봤어요. 병원 갔다 와가지고 저녁 먹고 지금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이렇게 얼음이 있어가지고 놀래가지고 지금 이제 히터를 한번 더 틀어놔야 되겠어요. 아, 히터가 열받았나봐. 안 틀어지네. 내 밑에 난로를 켜놔야 되겠다. 여러분 내일 또 좋은, 내일 너무너무 춥대요. 내일도 제일 이제 오늘 검사 받은 거, 내일은 또 CT 하나 있어가지고 CT 촬영하고 그리고 결과지 알아고 그러려고 또 간답니다. 새벽에 일찌감치. 병원 갔더니 더워서 옷을 벗고 다니고 밖에 나오면 너무 춥고, 응? 그래서 내일은 또 갔다가 와서 시간 되면 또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고운 밤 되시고 단돌이들 잘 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요즘에 감기 걸리기 딱 좋은 온도예요. 또 체온 관리 잘 하시고. 그럼 다음 찾아뵐게요. 사랑합니다. 안녕.